시작하겠습니다.
Fight! KT Giga Internet, ASL Season 4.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지역 이제동 선수입니다. 오늘 1차전에서 구성훈 선수를 잡아내면서 승자전에 올라왔지요. 한 번 더 테란을 만났습니다. 이에 맞서는 파란색 테란 조기석 선수입니다. 결승 진출 기록을 갖고 있는 조기석 선수 예선 탈락까지 하면서 힘든 시기를 버텨냈습니다만 오늘 어려운 상대를 승자전에 만났어요. 잡아내야 16강 가는 겁니다.
네, 뭐 쉬운 상대는 없다고 생각해야겠죠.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준비해온 것만 잘 하자라는 생각으로 조기석 선수는 플레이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예, 이제동 선수와 조기석 선수는 많은 매치업은 없었습니다만은 예, 16강에서 한번 시즌2 16강에서 이제동 선수가 이긴 바가 있습니다.
네.
예. 그 자신의 그 성실함이 반영됐던 그런 경기였었죠. 안전하게, 안전지향형으로 이 경기를 진행하면서 자원적인 그 차이가 있음에도 그것을 차곡차곡 따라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잡아냈던 조기석 선수였어요.
네. 이제동 선수, 제동이 오늘 조지명식 당연히 갈 거죠? 라고 지금 응원해 주신 분들 계시고 좀 나와서 여기 좀 barracks입니다.
예.
네.
예, 이렇게 전진 그 8barrack을 시도했을 때는 첫 번째 overlord가 일단 굉장히 위험해지거든요.
그렇죠.
예, 진출 경로가 저 테란의 그 앞마당 쪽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건 그 overlord를 일단 노릴 겁니다.
네. 드론까지 보내가면서 좀 이렇게 변수를 제거하려고 하고 있네요.
네.
예, 이제동 선수가.
3분의 2가량 지금 완성이 된 상황에서
네.
예.
드론 하나 여기서 시야가
찾겠다라는 이런 의미인데 이러면은
네,
이게
아, 들어왔어요.
자, 네.
와, 오늘 눈치 싸움부터 상당히 좀 날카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이제동. 예.
네.
예.
이 맵에서 무언가 할 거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overlord가 지금 미친 듯이 지금 날아가 도망가고 있죠.
예, 그래도 지금 barracks는 완성이 됐거든요. 예.
예. 이런 류의 그 플레이가 뭐 연습 선수들의 그 연습 경기에서도 몇 번 나왔었거든요. 저렇게 전진 8barrack을 시도해주면서 overlord 잡고 또 이 앞마당 쪽을 가져간 저그라면 앞마당까지도 공략하는 식의 그런 운영.
네. 선barracks로 시작한 거 좀 확인하고, 자, 그 준비하기 위해서 overlord 방향 바꿨어요.
네. Spring pool도 좀 일찍 바로 올렸기 때문에 그냥 앞마당 쪽에다가 대놓고 hatchery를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정찰 SCV까지 잡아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기석 선수가 이 맵에서 온라인상에서 크로싱 필드를 연습했을 때 승률이 30%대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초반에 어떤 그 자신이 유리해질 수 있을 만한 상황을 빌드상으로 마련을 반드시 할 거다라는 예상을 어느 정도 한 것 같고 조심스럽게 이제 경기 운영한 결과 좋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예.
예.
샛길로 빠지면 되죠.
예. 와, 준비 진짜 잘해온 것 같습니다, 이제동 선수가.
저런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생각을 해 나가면서 또 상황에 맞게 spawning pool 바로 지어주고, 예, 그러면서 이 저글링 생산 준비가 된 상태에서 안전하게 앞마당까지.
지금 초반에 그 전략을 좀 알아차린 채 맞춰나가는 모습을 이제동 선수는 보여주고 있고 조기석 선수 팩토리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이 테란의 그 의도 파악을 좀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자, 3 hatchery 운영도 아니죠. 뭔가 좀 꼬인 테란, 꼬여버린 그 상태에서 테란이 할 수 있는 것이, 가난한 상태에서 입구 틀어막고, 예, 뭐
아우, 막타까지.
네.
앞마당을 가져가거나 혹은 빠른 테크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저글링 좀 보내고 있는데 그쪽으로 마린들이 오고 있어요.
네.
내기. 오. 여기서 지금 지나가는 거 지금 확인. 우선은 뺍니다.
네. 병력도 이 지역으로 와서 만약에 overlord가 유유히 다닌다면은 잡기 위한 방법으로 한번 압박감을 좀 심어주기 위해서
네.
예.
여기까지 아주 과감하게 지금 올라왔고요.
예.
자, 마린 4기로 와서 지금 압박하고 있거든요.
네.
예.
죽었던 SCV에 대한 복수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예.
예, one barrack에다가 가난한 상태에서 테크까지 올린 그 테란이라서, 나오기 힘들겠구나라는 판단을 저그로서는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오.
네.
네. 완성될 때까지 시간을 좀 끌고 있는 모습이죠.
예.
네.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움직임들은 대단히 의미 있죠. 결국 앞마당 쪽에서 sunken colony를 빠른 시간 안에 받게끔 만들었고,
오. 네. 그리고 이제 vulture가 추가 생산돼서 지금 나옵니다.
네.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드론 마린들 끌어냈거든요.
예.
입구 쪽에 vulture 한 기. 멀티샷 붙이고 범팩 이후에 one star.
네. 111 운영.
네.
예. 게다가, 예, 빠른 lurker.
히드라 tech. Lair tech는 벌써 완성이 됐습니다. 우선 마린 4개 압박이 있었고요. 그 이후엔 벌써 2기거든요.
예. 예.
지나가려는
sunken 하나 좀,
예, 의도 파악 당하면은, 예,
드론 뺄 텐데.
야!
일단 마인을 통해서 이 lurker 진출을 또 이게, 쉽게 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을 수 있는데,
아, 드론 진짜 안 죽네요.
와, 이게 좀 언덕이기 때문에.
자, 언덕 드론의 위력입니다.
예. <laughs>
언덕
예, 언덕
네.
드론.
드론이요. 에어싸면서 두기 터지면 다쳤어요.
골고루 맞으면서 피 빠진 드론은 두 기인데 죽질
와!
야, 이게 안 잡혀요?
않았어. 야.
야, 이거 이 드론이 정말. 자, 이번 장면에서는 MVP였어요.
예.
와.
드론이 언덕 위에서 한 대씩 맞으면서 결국 하나는 잡혔고요.
네.
그리고 히드라까지 일단
예.
그렇죠.
생산하는 상황입니다.
테란으로선 의도 파악이 좀 쉽지 않죠. 예, 뒷마당을 가져가는 것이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맵인데, 이렇게 빠른 테크를 탄 저글이란 그런 생각을 눈으로 보기 전에는, 예, 확신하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네.
자원 채취하고 있는 것까지 저글링 하나 찔러 넣으면서 확인했습니다. 정찰까지 완료.
네.
히드라 추가되죠.
예. 상대는 기본 병력이 많지 않은 어떤 그 테크를 올린 이런 운영이긴 한데, 역시 이제 저그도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빠르게 히드라를 활용을 해서 견제 및 공격을 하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소수 병력으로 어찌됐든 빠른 타이밍에 가서 상대방을 흔들어 놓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일단은
네.
예.
히드라가 발빠르게 speed up까지 해서 이 지역까지 진출을
예.
네.
했습니다.
와, 속업.
예.
오.
예. 마인, 뭐 혹은 뭐 레이스까지도 예, 모두 지금 감안을 해서 지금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서 여기 오는 거 점사로 좀 제거해주고 입구 압박 시작하죠.
예, 언덕 위쪽으로 지금은 이동을 해가면서 마인으로 지금 수비가 안 되는, 마인으로 수비하는 것을 그 타이밍을 노려서 히드라 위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벙커 하나 건설하고요.
예.
그리고 탱크까지 뽑을 지금 바로 눌러야 됩니다.
깜짝 놀랄
네.
네.
수밖에 없는 게
예.
그대로 들어가요.
마인만 믿고 있었거든요.
예,
근데
그렇죠.
마인으로.
마인이
자, 마인!
Mine, mine, mine! Mine,
아!
마인 역대박!
오! 들어가라.
우와!
마인 하나가, 마인 하나가, 와!
네, SCV와 vulture, 그 다음에 이제 벙커로 정면 수비는 무조건 지금은 되는 상황입니다. 탱크도 지금은 빨리 뽑을 수 있을 만한 이런 체제였기 때문에 탱크를 활용을 해서 벙커와 탱크로 지금은
네, 들어와서 점사.
예.
히드라 못 들어오게 만들 수 있죠.
그렇죠. 바리케이드 치고,
네.
예.
자, 병력 손해가 좀 있었어요.
탱크 점사를 하려다가 욕심부리다가 히드라를 좀 꽤 많이 잡혔고요.
네.
저그로서도 이게 뭔가 다른 유닛을 또 뽑아내기 힘들 만큼 가난한 운영이라서요.
네, 이후에 Spire.
네.
예.
앞마당 쪽에 이제 가스도 안 캐고 드론만 어느 정도 붙인 상태에서 히드라로 난입해서 경기를 끝내겠다. 상대방이 테크는 빠르지만 어찌됐든 간에 병력의 양은 많지 않을 거 아니냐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정면에 자, 탱크 둘까지는 나왔습니다.
예. 예.
점사에서 바로 돌파해야 돼요.
오!
바로
하나 깨고요.
자, 탱크가!
돌파해서 여기서 이득을 봐야 되는 겁니다.
자, 퇴로!
오, 지금 입구.
자, 순수 히드라 탱크를 다 잡았어요.
예.
탱크를 다 잡을 수 있어요.
자, 입구까지, 입구까지, 입구. 오! 자, 그래도 이제 일꾼이,
아, 그런데 히드라들이,
네.
예, 지금 벙커 하나가 좀 수비를 좀 잘해주고 있어요. 탱크는 좀 터졌습니다. 하지만 입구 쪽에 벙커 하나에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수비가 좀 되고 있어요.
예. 예. 거의 뭐 생명줄 같았던 히드라 부대들이었는데 두 번 들어갔던 이 히드라들이 조금은 좀 허무하게 잡혔죠. 지금 탱크를 잡는다고 해서 뚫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게다가 지금 이 드론 채워가면서 가스 가져가고 또 이 뮤탈로의 그런 변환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라서요.
자, 이후에 다음 카드는 제 Spire tech가 좀 완성이 돼 있고 11시 쪽에 추가 hatchery까지 올렸습니다.
예. 네, 히드라로 어찌됐든 탱크 숫자를 줄여서 히드라에 대한 압박감을 씹어놓고 그다음에 빠르게 체제 변환을 뭔가 꾀하면서 상대가 탱크 위주로 만약에 히드라 위주의 수비 라인을 형성을 한다 그러면은 그것의 어떤 빈틈을 의표를 좀 찔러보는 요 방법이 하나 지금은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계속 정면에다가 히드라 배치해놓고 히드라 보여주게 되면은 barracks 자체가 좀 늦은 타이밍이고 그리고 이제 starport까지는 올라갔습니다만은 vessel이 바로바로 뜰 수 있는 이런 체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을 활용을 해서 일단은 경기 운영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지금 Vessel 체제까지 갖출 준비를 하고 있는 조기석.
네.
예. 자, 스캔 사용해주면서 이제 히드라 이후에 다른 것이 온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을 텐데, 자, 일단 이제동 선수는 드론이 시급하고요.
네, 터렛 공사까지 진행하고 있는 조기석 선수예요.
예, 스캔 활용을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어쨌든 의도 자체를 조금 파악을 하다 보니까 수비 라인 형성을 한 이후에 바로 이제 병력을 한타 구성을 빠르게 해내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이라든가 이런 지점으로 진격을 해가면서 플레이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조기석 선수는 할 수 있는 거죠.
네.
어쨌든 테크를 빨리 확보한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업그레이드 꾸준하게 누르고 그다음에 이제 vessel과 탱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 시점이 조금 빠를 수 있어요. 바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공격적으로 일단은 치고 나가도 될 만한 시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추가 barracks 더 늘리죠. 병력 추가, 거기다가 테크 건물까지 올리고 있는 테란입니다.
네.
예.
Vessel은 갖춰졌어요.
Vessel을 떨구면서 전진을 늦춰야죠. 지금은 병력 구성이 저그 입장에서 한번 히드라 위주의 가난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병력 구성이 완벽하지 않은 상황이라서.
네. 자, 들어가 보지만
네.
예.
마린들이 좀 잘렸고.
네.
서로 지금은 꼬여버린 그런 상태죠. 이 평소의 그런 경기 운영과는 다른 그런 경기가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상태라 좀 이 복잡한 상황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 건데, 저그가 유닛을 빠르게 뽑는 것이 아니라 드론을 거의 가득 채운 상태로 드론을 뽑고 그 이후에 병력을 뽑지 않습니까? 그래서인지 이 터렛을 얼마만큼 지어야 되나 그런 고민을 많이 했을 텐데 터렛 하나를 짓다가 취소하면서 barrack으로 바꾼 건 정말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네요.
네.
예, 뭔가 수비에 조금 더 상대방의 견제라든가 수비에 좀 집중한 상태에서 경기를 운영을 하게 되면은 결국 이제 저그 입장에서는 lair tech의 병력을 많이 생산을 하지 않고 하이브를 바로 누른 이런 그 빠른 그 체제 변화를 생각을 했거든요. 뭔가 이제 mutalisk의 lurker 거기다가 뭐 scourge까지 다소 뽑아가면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예. 우와! 예.
자, 바로 나가야 됩니다. 탱크 하나가 더 나올 것 같거든요.
예.
예.
이게 옵저버 화면으로 보고 있는 저희도 지금 이제동 선수의 이 변칙 패턴이 정말 헷갈릴 정도거든요. 하지만 이걸 전혀 확실히 100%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상대하는 이 조기석 선수는 얼마나 좀 답답하겠습니까? 뭔가 뮤탈이라도 빨리 오면 안 되는데 싶어서 터렛을 여기저기 막 지어놨는데 상대는 드론만 잔뜩 짓고 지금 뮤탈을 넘겨버렸습니다.
네.
네. 그 상황에서는 그 상황에서 이런 실수가 네, 네.
뒤에 탱크 하나 잡나요? 아, 하나 좀 물어서 잡았습니다.
야,
탱크가 어택 땅으로 이동을 하다가
끊어먹기.
이게 암살자 예,
야, 이걸 가지고 시간을
추가 병력 여기.
무슨 다크 템플러가 암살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렇죠.
야, 히드라, 예, 히드라 4기가 지금 뒤에서 저런 식으로 추가 병력을 끌어줬어요.
히드라 몇 기가.
3탱크가 아니라 2탱크입니다. 2탱크.
네. 자, lurker zergling까지.
탱크가 길막당하죠.
탱크 하나.
자, 이거 탱크만
아,
터졌어요.
전투는 너무 기가 막히게 잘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예.
lurker 숫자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hive가 올라갔기 때문에 defiler 뜰 때까지 어찌됐든 시간을 끌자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렇죠.
테란은 한방병력 진출시키고,
둘러싸기!
들어가나요?
자, 어그로는 뒤쪽에 저글링에게
와!
아, 마린이!
끌렸습니다.
와!
전투를!
와우!
야, 전투 구도는 가장 좋은 이런 구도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예, 촉수. 네, 거저기 끊어먹기 싸움에서 또 들어오는 병력을 잡아먹었어요.
예, 저글링이 정면으로 그냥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면서 탱크의 포신과 마린의 어쨌든 총구를 돌려놓고, 그 다음에 입구 쪽에서는 그 아래쪽에서는 lurker가 올라오면서 상대방의 병력들을 모두 다 잡아먹는 이런 구도, 예, 가장 아주 좋은 구도에서 지금은 전투가 펼쳐졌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예. 자, 러커와 자, 히드라 저글링으로 잔여 병력들 정리합니다. 자, 공격 들어오는 병력들을 끊어냈고.
예, 당장에 포커스를 주지 않는 건 정말 뭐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고, 정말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또 이 테란이 저그 상대로 건물을 띄워서 이렇게 시야 확보용으로 쓰는 경우도 별로 없는 편인데, 지금은 science facility가 지금 떠 있거든요. overlord 속도 up이 또 꽤나 빨리 되었다 보니까 drop까지도 생각을 해야 됐던, 예, 조기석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 한타 병력이 탱크가 3기가 됐었고, 그리고 안전하게 상대방의 포커스 지역 쪽을 확보를 하고 난 이후에 앞마당 쪽을 틀어막고 있었다면은 적의 활동 반경 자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추가 멀티를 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웠을 텐데 defiler 나올 때까지 시간을 너무 잘 끌었습니다. 히드라 4기와 그다음에 정면에 들어왔었던 병력을 걷어내는 솜씨로 말이죠.
네. 병력이 움직이면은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갉아먹는 모습 이제동 보여주고 있어요.
네.
defiler가 나왔다는 사실만으로도 테란은 좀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때를 이용해서 두 군데 동시 확장이죠.
네.
네, 맵을 너무 넓게 쓰는 데다가 전투 자체를 잘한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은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 확장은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해주고 dropship 지금 이 타이밍에 예, 한 번 더 활용을 해서 압박감을 심어주려고 하고 있네요.
네, 여기서
자, dropship!
와, 조기석!
야, 잘 돌렸어요.
자, 왼쪽으로 잘 돌렸어요. 잘 돌렸어요.
예, scourge가 먼 방향에서 덮치려고 그랬었는데 잘 지금 돌렸고, 예, scourge 잡아주면서 vessel도 지금 있습니다.
예. 오, vessel까지 등장!
dropship 빨리 끌었고,
이번에!
어! 야, 지원군!
아우!
둘.
아우, 두기 잡았어요.
네.
자, 병력이 좀 여기 잔여 병력이 좀 내리기 했습니다.
네.
여기 예.
요거 가지고 드론들 잡아야죠.
자, 여기서 피해 입혀야 됩니다.
드론들. 네.
예.
조기석.
소수라고는 하지만 스팀팩만 지금 먹게 되면 드론 잘라내는데 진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 그래도 저글링이 좀 나와가지고 정리가 되네요.
네.
예.
예, 저글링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vessel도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했고, 예, 체제를 바꾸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뭔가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더 큰 이득을 보려고 했습니다만 그것 자체는 좀 쉽지 않아 보였어요.
예, 커널 파괴.
하지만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해가면서
패스 끌어내고
적의 어떤 멀티 자체를 좀 계속해서 이제 예, 괴롭혀주는 이런 플레이까지는 좋았거든요.
예.
그래서 병력 지금 보내면서 들어오는 병력도 상대방 정리를 해주고 아래쪽에는 마인 있거든요.
네.
예, 어떻게든
예, 마인도 있고 vulture도 있고 이 지역을 어찌됐든 살려야지 12시 확장기지로, 12시 확장기지에도 드론을 안전하게 붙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이 지역을 뭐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기 이곳에 계속 신경을 집중하게 만들어야 12시 쪽이 계속해서 안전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 들어오는 병력 그 부분에 지금 lurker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만 드론 병력이 좀 꽤 돼요.
네, 그래서 hatchery를 점사해서 바로 지금은 터뜨리겠다라는 이런 생각인 거고.
네.
자, 어떻게든
자, vulture가
전체로
예,
예, 건물 부수는 vulture라니.
와, vulture를 좀 이용해서 여기 hatchery를 깨네요.
마무리. 예, 이렇게 되면 아래쪽 멀티 요 지역은 압박받을 게 분명해서 위쪽 확장기지도 확인을 했는데 테란이 자원적인 어떤 트러블이 없는 상태에서 위에 확장기지 하는 것까지 성공을 하게 되면은 결국 이제 12시 쪽에 있는 적의 확장기지도 좀 위협을 받게 되거든요.
네.
예.
네. 자,
와, 위쪽으로 좀 vulture
와.
좋아요. 예,
견제.
예.
파고드는 솜씨 vulture로 활용을 해서 지금은
저기서 야, vulture.
예.
예, 적의 확장 지역 쪽을 말리게 하는 데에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조기석.
그렇죠. 여기 sunken 하나 좀 지어져 있는데 위쪽이 좀 비었거든요.
예, 부여된 임무는 저 6시 그 왼쪽에 있는 확장 기지를 부수는 것이었었는데 부순 이후에 안심하지 않고 또 추가 확장이 예상되는 지역을 바로바로 이 정찰 가주는 그 능력 자체도 아주 훌륭합니다. 조기석 선수가.
네.
자, 위로 좀 vulture를 넣으면서 이제 아래쪽과 위쪽 두 군데를 vulture 견제로 흔들어주고 있고요.
마인 때문에 지금은 병력이 잘 이동을 하지 못하는 데다가 그리고 6시 확장기지 쪽을 지키느라고 병력 소모를 좀 했기 때문에 12시 확장은 반드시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야, 용맹하게 들어가네요. 아주.
네.
12시 확장기지는 반드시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상병력은 좀 부족했거든요.
뮤탈.
지상병력이 좀 부족하고 자꾸 마인에 잘리니까 뮤탈리스크를 기습적으로 뽑아서 멀티를 지키겠다라는 판단이에요, 이게.
예. 탈에 대한 대비가 거의 안 돼 있죠. vessel은 계속해서 좀 잘려 있었고, 하지만 골리앗이 생산되고 있네요.
예. 네.
예, 지금 보고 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찍어놨던 거예요.
네.
예, 요 지역 지금 뮤탈리스크가 방일업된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요 지역 확보한 이후에 12시 확장기지 쪽에 있는 저 vulture도 지금은 걷어내야 되는 상황이고, 아, 히드라가 있네요. 서로 노려보고 있네요.
네.
네. 요거는 네.
들어가 보니까 여기는
예?
거기다 vessel까지 있거든요.
아, 이레디 한 방이
와, 잘 뺐고요. 자,
예, 들어와 싸움을 걸고
네.
수가 모이기 전에 지금 쑥대밭을 만들겠다 라는 건데요.
있는데, 네, 들어와서 여기는 터렛 하나까지 지어져 있는 상황이고,
예.
네. 여기 예.
자, 맞으면서 그냥 싸우네요, 싸우네요, 싸우네요.
골리앗을 그냥 병력 구성을 깨놓고 그 다음에 멀티 지역 쪽을 안전하게 만들겠다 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싸워요. 네. 탱크도 깨고 나오는 병력. 자, 피해를 받으면서 얻어 맞으면서 지금 싸움을 하고 있어요.
네. 네. 12시 확장기지 쪽을 만약에 이제 들렸다가 앞마당 쪽으로 가면은 골리앗이 수비를 할 가능성이 높아서 일단은 골리앗을 먼저 솎아주고 추후에 추가되는 멀티로 추가되는 병력으로 지금은 이 위쪽에 있는 확장기지를 데미지를 주겠다 이 생각 같습니다.
예.
상대 탱크 위주로 잘랐던 이유는 뮤탈리스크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상대가 골리앗을 많이 뽑았을 경우 히드라와 defiler를 활용을 해서 이 지역 쪽을 지금 견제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예.
네, 지금 mechanic 1, 2업.
예.
무조건 때려 부셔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저쪽 그 드론을 확충시키면서 12시 우측에 있는 확장까지 부셔내야 되는 좀 다급해진 이제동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도 지금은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전장이 너무 단순해지면은 테란 입장에서는 전진하기 쉬워지는 상황이고, 예, 조기석 선수도 지금은 멀티 양쪽에 있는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쪽을 단속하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바탕으로 자,
예.
Plague 뿌리고 거기다가 자, 히드라 지금
Plague! Plague!
예.
보내면서
네.
자, swarm이 뿌려지지 않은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만, 자, 테란의 본진 근처이기 때문에 추가
예. 뮤타는 상당히
네.
병력은 빨리 오거든요.
높아요.
예. 위쪽에 Plague 뿌려놨었던 병력은 모두 다 제거를 했고요.
네.
자, 저그가 병력이 Dark Swarm까지 뿌려진 상태에서 위쪽에 좀 생존율이 좀 높은 상황이었으면은 더 돌파할 수 있었을 텐데 일단은 테란이 추가 병력 보내면서 아래쪽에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지금 12시 쪽에 일꾼 붙이면서 지금 자원 채취하고 있는 상황인데 점점 조기석 선수의 병력의 덩어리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1, 1업에 추가 병력 위쪽으로 올려보내고 이 다수의 팩토리에서 병력 꾸준히 뽑고 있어요.
예. 예, 어떻게 보면 12시 우측에 있는 확장만은 계속해서 저지를 시켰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었는데 이번 공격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서 답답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네, vulture 견제 통해서 자원줄 하나 마비시키는데요. 자, 그래도 히드라가 와서 정리.
네, 히드라, Plague, 뭐 Dark Swarm 이런 것들 활용을 해가면서 테란의 비싼 병력들을 계속해서 잡아먹어주고 그 와중에 6시 확장기지를 확보를 하게 된다면은 테란 입장에서는 병력이 모이지 않게 되고 업그레이드는 될지 모르나 그러나 저그의 어떤 그 기본적인 병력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게 되는 요 상황을 이제동 선수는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드론 숫자도 많지가 않습니다.
네.
계속된 vulture 견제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6시, 자,
12시와 6시도 아!
와.
우와!
자, 지금 마인.
예, 이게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생겨야 소수 병력이라도 드랍을 하거나 할 수 있겠는데 그럴 만한 그런 여유가 아직 없는 상태인 이제동 선수이고요.
네.
네.
Vulture는 계속 뭐 히드라가 나와서 뛰어다니는 가운데서도 좀 지속적으로 이제동 선수를 괴롭히는 요런 포인트네요. 여기에 지금 또 신경 쓰다 보면은 6시 확장기지 분명히 이 병력이 또 깨러 가거든요.
네. 메카닉 병력 2일업 vulture 들어가고 그 막기 위해서 병력이 지금 쫓아가고 있는데 자,
네.
예.
아래쪽으로 이 주력 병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어요.
네.
예. 적당히 쌓였을 때 상대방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앞마당 쪽, 본진 쪽을 노리게 되면 이 경기는 잡아낼 수 있다는 생각을 조기석 선수는 할 수 있을 것이고, 오로지 지금 좀 변수가 뭐 생긴다면은 갑자기 drop을 당해가지고 이 본진 쪽이 다 날아가는 건데 그럴 만한 그 인구수 자체가 지금 되지 않고 있는 이제동 선수라서요.
예, 뮤탈 히드라 체제이기 때문에 일단은 탱크만 잘라 먹어주고 defiler의 어떤 잡혔어요. 지금 defiler 점사에서 잡아버렸습니다.
네. 자, 들어가서 싸움을 걸고 있는데 골리앗 숫자도 많고.
그리고 예, irradiate까지.
네, GG
GG.
이제.
저기서 안정적인 조합을 갖추면서 이제동 선수를 무너뜨리고 이번 경기에서 16강 진출 이뤄냅니다. 조기석이 올라갑니다.
네, 조기석 선수의 어쨌든 그 빠른 대처 이런 것들이 이제동 선수의 기습적인 공격을.